한 분만으로 나를 만족하겠네. 사람을 보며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때 만족함이 없었네. 아멘. 나의 하나님 그분을 뵐 때 나를 만족하겠네. 동남풍아 동남풍아 불어라 서북풍아 불어라 다시 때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리. 할렐루야 아멘. 다시 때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리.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다시 한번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때 만족함이 없었네. 나의 하나님 그분을 뵐 때 나를 만족하겠네. 주여 하메라. 저기 빛나는 태양을 보라. 저기 산들 산을 보아라. 저기 주신 우리 여호와 나를 사랑하신 주여 할렐루야. 나의 하나님 한 분만으로 나를 만족하게. 사람을 보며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때 만족함이 없었네. 아멘 아멘. 나의 하나님 그분을 뵐 때 나를 만족하겠네. 아멘. 우리 손뼉 좀 치세요. 손뼉을 치면서 오늘 기뻐하라 그랬는데 하나도 기뻐하지 않네. 할렐루야. 아멘. 우리 은혜를 나눠주셔야 될 거 아니겠어요? 어? 우리 현장에 계신 분들이 더 열심히 할렐루야. 아멘. 다시 한번 힘차게 하겠습니다. 우리 한곡 다시 한번 할 때 우리 힘이 있게 힘있게. 허 기쁨 주님 주신 것 주 허 기쁨 주님이 주신 것 주여 주여 기쁨 주님 주신 것 주께 영광 할렐루야. 주만 찬양해. 앞뒤동산 앞뒤동산에 꽃이 피었고 웃음꽃이 피었고 내 맘속에 웃음꽃 피었네. 할렐루야. 이 기쁨 주님 주신 것 주께 영광 할렐루야. 주만 찬양. 높은 하늘에 높은 하늘에 주여 할렐루야. 종자 세우신 것 내 맘속에 기쁜 노래 있네. 아멘. 어, 이 기쁨 주님 주신 것 주께 영광 할렐루야 주만 찬양해. 오 친구여, 오 친구여, 옆에 사람 쳐다보면서 즐겁게 노 즐겁게 노래를 했어요. 찡그리면 안 된대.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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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겁게 노래해 할렐루야. 오 이 기쁨 주님 주신 것 주께 영광 할렐루야 주만 찬양해. 손뼉 치면서 손뼉을 치면서 할렐루야 즐겁게 찬양해. 손뼉 손뼉을 치면서 즐겁게 즐겁게 찬양 할렐루야. 주, 주, 오, 이 기쁨 주님 주신 것 주께 영광 할렐루야 주만 찬양. 다시 한번 오 이 기쁨, 오 이 기쁨 주님 주신 아, 억지로라도 웃어야 되겠다. 할렐루야. 우리 해피바이러스가 우리 희락의 우리 천사가 와야 돼. 주여 나이레스 따라와 세븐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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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할렐루야. 주의 영광 할렐루야 주만 찬양. 앞뒤 동산에 앞뒤 동산에 꽃은 꽃은 피었고 주여하면 내 맘속 웃음꽃 하하하 웃음꽃. 그래 웃어 웃어야 돼. 그죠? 다시 한번 하하 해야 돼. 주님 주신 것 주께 영광 할렐루야 주만 찬양. 우리 웃음꽃 할 때 하 웃으세요. 하늘에 종달새 우지고 종달새도 웃고 내 맘속에 기쁜 노래 있네. 아멘. 오, 이 기쁨 주님 주신 것 주께 영광 할렐루야 주만 찬양. 아멘 아멘. 오 친구야, 오 친구야 즐겁게 노래해. 아멘. 오 친구야 즐겁게 노래해. 아멘. 오 이 기쁨 주님 주신 것 주께 영광 할렐루야 주만 찬양. 손뼉을 치면서 손뼉을 치면서 즐겁게 즐겁게 찬양해. 아멘. 손뼉을 치면서 아멘 아멘 즐겁게 찬양 즐겁게. 어, 어, 이 기쁨 주님 주신 것 주께 영광 할렐루야 주만 찬양. 다시 한 번만 우리 웃음꽃 할 때 하 웃으세요. 주님 주님 주님이 주신 것 할렐루야. 오 이 기쁨 주님이 주님이 주신 주님이 주셨어요. 오 이 기쁨 주님 주신 것 주께 영광 할렐루야. 주만 찬양. 앞뒤 동산에 앞뒤 동산에 고추 고추 웃음고 내 맘속에 웃음고 웃음고 아유 봐, 기관지에 있는 거 다 떠나가네. 기관지에서 악한 것들이 떠나가고 있어요. 우리 기침이 떨어진다. 기침이, 감기가 떨어져요. 내 맘속에 기쁜 노래 기쁜 노래 했네. 어, 이 기쁨 할렐루야. 주님 주신 것 주께 영광 할렐루야. 우리 조행복 강도사는 이제 웃음이 터졌어. 오, 이 친구, 오, 이 친구가 웃음이 터졌다니까. 즐겁게 노래해. 어, 친구여 치, 치, 즐겁게 노래해. 할렐루야. 어, 어, 이 기쁨. 우리 웃음을 나눠줘야 된다. 소나레스카라바 스카라베라이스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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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만 찬양. 손뼉 치면서 손뼉 치면서 할렐루야. 배꼽 안 바뀌니까 막 웃어요. 배꼽 사이즈 안 바뀌어. 우리 그날 배꼽 떨어져갖고 다들 찾느냐고 애를 썼는데 오늘 그렇게 배꼽 사이즈 안 바뀌었다니까. <laughs> 주께 영광 할렐루야. 주만 찬양해. 할렐루야. 아멘이십니까? 얼마나 수요일날인가 화요일날 우리 집회 때 웃었는지 옆에 사람 거 배꼽 바뀔까봐 나한테 바뀌었다고 말하지 말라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또, 또 웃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사춘기 때는 별거 아닌 거에 막 웃어요. 그쵸? 근데 인생 살아가면서 웃음이 그냥 다 없어져가지고 그까짓 게 뭐가 웃겨, 뭐가 웃겨. 그런 것들이 다 아무것도 아닌 거야. 인생이 헛되고 헛된 거야. 아무 의미가 없는 거야. 근데 애기들은 단순하게 한 가지 그거 가지고 막 웃어요. 그런 기쁨이 하늘나라가 바로 그런 곳이다. 이것을 우리가 빼앗긴 것을 다시 되찾는 거예요. 그러면 모든 것이 또 우리 안에 들어오게 돼 있다. 다 돌아오는 줄 믿습니다. 예, 기도와 간구로 주님께 맡기면 웃을 일이 계속 생겨요. 기도하지 않으면 불안 초조가 없어서 예, 울을 일이 생기는 거예요. 예, 오늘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살 때 주님이 모든 걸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에 우리 바울은 감옥에 갇혀갖고 뭐가 좋겠어요. 그래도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뜨겁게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 지하 감옥에, 어둡고 캄캄한 지하 감옥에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하던 그를 점치는 귀신이 자기의 모든 것들이 이제 소망이 사라지고 나니까 그 귀신, 점치는 귀신을 빼주니까요. 오히려 그 주인이 갖다가 쳐넣어버렸어요. 근데 뭐가 기쁘겠어요. 그러나, 그러나 그는 기쁨을 잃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찬미와 기도로 하나님을 뜨겁게 찾고 의지했더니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풀어 주셨어요. 옥에서 탁 풀려서 나오는 기적을 베풀어 주신 줄 믿습니다. 예, 착고가 탁 풀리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의 지금 막힌 환경들이 웃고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감사로 바꿔서 기도할 때 주님이 모든 것 도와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백만 불짜리 웃음이 우리 교회에 있잖아요.
아멘.
근데 오늘 그 웃음이 안 나오네. 백만 불짜리 웃음이 아 이게 안 나오고 있어요. 제가 그래도 한 웃기기는 웃기는데, 그래서 저는 그걸 아, 우리 아버님이 좀 이렇게 좀 개그 같은 그런 부분이 <laughs> 있으셔요. 아, 아, 그래서 우리 좀 우리 아버지하고 우리 어머니가 두 분이 이렇게 말씀 나누는 것만 들어도 웃겨. 저는 어릴 때 그래서 우리 아버지하고 어머니 두 분이 대화 나누 다투시는 게 웃긴 거야. 다투는 소리 하는 그 자체가 웃기는 거예요. 근데 우리 아버님이 이렇게 웃은, 우스갯소리를 좀 하셔요. 근데 우리 어머니한테 이제 뭐라고 이렇게 막 하시는 그, 그 자체가 웃길 때가 있어요. 그래서 뒤에서 우리는 또 막 웃어. 아, 근데 술 안 드시고 하는 건 우리는 뭐든지 웃겨. 근데 술 드시고 하는 거는 <laughs> 하나도 웃기지가 않아. 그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건강을 주시려고 또 우리에게 에, 건강을 또 우리 또 젊음을 또 더 젊음에 우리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주님이 우리에게 웃음을 또 다시 한번 되찾으라고 말씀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감사로 바꿔서 하나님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모든 것을 주님께서 해결해 주실 걸 믿고 감사합니다.
아멘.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신대요. 예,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 말씀에 예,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내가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모든 구원을 보이시리라. 우리 하나님의 구원의 이 손길은 감사할 때에 그 손, 그 사람에게 역사하셔요.
아멘.
원망, 불평, 짜증은 사단이가 손을 내밀어요.
아멘.
근데 감사는 주님의 손길이 임하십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요, 불안하고 염려가 돼도 주님께 먼저 감사하면서 믿고 기도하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하나님의 천군 천사들이 동원돼서 모든 상황을 바꿔 주신다.
아멘. 아멘.
예, 근데 원망, 불평, 짜증내고 하는 것들은 사단이가 손을 내밀어요.
그래서 다 박아버려요. 일을 다 박아버려요. 어, 그래서 우리 오늘 다시 한번 우리가 감사로 바꾸시고 우리 주님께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주님이 여러분의 모든 것들을 지켜주신대. 칠 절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지각. 우리 하나님은 지혜가 뛰어나시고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하고 다릅니다.
아멘.
우리가 깨닫는 그 생각, 우리가 아는 거, 우리 하나님은 우리 거기에 비할 바가 아니다. 에? 사람의 계산, 생각, 모든 것들은 지혜, 이것은 우리 하나님을 우리는 흉내낼 수도 없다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안에 들어올 수 있도록 주님께 오로지 감사로 기도와 간구, 간구함으로 아뢰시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각을 바꿔주시는 거예요.
아멘.
불안한 생각, 불길한 생각, 이것을 확 바꿔주시는 거예요.
아멘.
기도할 때 그런 웃지 못할 일들이 있던 것들이 싹 떠나가면서 생각이 바뀌어져. 아? 하나님이 하시면 된다.
아멘.
할렐루야. 그리고 딱 담대함이 오는 거예요.
아멘.
근데 기도하지 않으니까 막 속에서 계속 불안함이 엄습하면서 이건 안 될 거야. 안 되는 거예요. 믿음이 거기에 가 있으니까. 믿는 그대로, 믿음, 믿음대로 될지어다.
아멘.
근데 우리 생각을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지배해야 되는데 불안한 악한 생각이, 악한 것들이 내 머리를 지배하고 있으니까 당연히 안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우리가 들어야 되는 거예요. 읽어야 되는 거예요. 묵상하셔야 되는 거예요. 왜? 이런 것들 세상에서는 우리가 잠시도 사단이가 우리 생각을 놔두지 않습니다. 틈만 있으면 우리를 공격하는 거예요. 그래서 불안한 생각으로다가 모든 일을 다 망가뜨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그것을 다시 한번 우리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안에 가득히 임할 때 사단이는 이제 우리 속에 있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 하나님의 지각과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 마음을 지키신다. 마음을 지켜주셔야 돼요. 평안한 마음을 지켜주셔야 돼요. 평안을 또 뺏기면 안 돼. 웃음도 뺏기면 안 된다. 그 생각을 아까도 그래서 생각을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줄 믿습니다. 예, 생각 하나로다가 우리 인생이 바뀔 수 있어요. 이 생각이라는 게 굉장히 무섭습니다. 생각은 지금 빛이 딱 껐, 껐다가 켜면 순간 들어오는 것처럼 생각이 그래요. 생각 스친다 그러죠? 스치는 생각이 불길한 생각 딱 안 된다 생각 딱 들어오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생각을 주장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하나님께 이 생각을 고정시키지 않으면 사단이가 그대로 우리를 생각을 바꿔버리는 거예요.
아멘.
빛의 속도예요. 눈 깜빡하는 그런 시간.
아시죠? 빛이 얼마나 빠르게 들어오는지는 알잖아요. 순간이동을 하는 거예요. 이 사단이는요. 빛의 이 공기를 타고 대기 중에 순간이동을 하는 거예요. 날아다니니까. 그래서 공중권세를 잡은 악한 영들을 우리가 뭘로 다 싸워요? 성령으로. 기도할 때 성령의 역사가 공중에서 이것들을 물리치는 거예요. 이거는 지금 영적으로 굉장히 깊은 말씀을 여러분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아멘.
공중권세를 잡은 악한 영들은 인간의 여기 땅에 있는 우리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잡을 수 없어요.
아멘.
그래서 모든 일이 범사가 형통치 못하는 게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성령이 대신해서 싸워주는 거예요.
아멘.
이해 가십니까?
아멘.
여러분의 기도를 할 때, 여러분이 기도할 때 성령님이 역사를 일으키시는 거예요.
아멘.
속에서 성령님이 가만히 계시다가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그러면 성령님이 빨리 가서 악한 것들을, 공중에 있는 것들을 물리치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기도하는 사람과 안 하는 사람의 차이가 왜 없겠냐 이거예요.
아멘.
예, 고개를 들어서 앞에를 주목하세요. 지금 졸음마귀가 또 탁 치고 가면 눈을 촥 가리고 귀를 가리면 한 주간에 뭘 먹고 여러분이 승리할 거예요. 시간 갈 때만 빨리빨리 넘어가기를 바라고 있어요. 하나님의 앞에 해서 할 일과 집에서 여러분이 할 일을 구분을 하실 수 있어야 돼요. 지금 공중을 타고 사단이가 여러분의 지금 모든 범사를 지금 방해하고 있는데 지금 하나님 말씀 선포될 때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건데 이 시간에 이거를 놓치면 무엇으로 싸우겠어요? 한 주간의 말씀이 선포된 것은 한 주간에 여러분이 하루하루의 양식이지만 한 주간의 말씀으로도 우리가 여러분이 승리하는 말씀이 되릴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정말 하나님의 이 말씀을 선포하려면 시간이 모자라요. 네, 오늘 이 말씀을 어, 그래도 생각나는 대로 여러분이 마음에 새기시고 그 말씀 가운데서 한 주간도 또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의 능력의 이 말씀으로 어, 지표를 삼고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예, 웃고 나아갈 때 사단이가 오다가 떠나가요.
아멘. 아멘.
웃는 사람에게는 사단이가 침범을 못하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자다가도 웃으세요. 잘 때 사단이가 여기다가 똥을 싸고 간다 그러잖아요. 그렇죠? 안 들어보셨어요? <laughs> 가라지를 뿌리고 간다 그랬어요. 예, 둥지를 틀고 가버려요. 잘 때. 우리 사람이 잘 때는 모든 걸 다 풀잖아요. 무정 해제를 하잖아요. 그럴 때 그냥 탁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자면서도 자면서도 무장을 하고 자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기도의 영권, 영성이 올라가는 사람은요, 자면서도 깨어서 기도해요.
자는 중에도 영이 깨어서 기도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우리 마음에 잘 새기시고 해서 오늘 우리 웃음 바이러스를, 우리 해피 바이러스를 만나는 사람 모두에게 전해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웃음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이 뭡니까? 삶에 주는 유익이 젊게 젊게 해주시고 우리를 또 건강하게 해주셔서 장수하게 하신다. 그러나 우리 또 중요한 것은 우리 모든 염려를 주님께서 다 맡아주시고 우리 모든 것들을 주님께서 다 행, 생, 에, 해결해 주시니까 우리에게는 걱정 근심을 이제는 주님께 다 맡겨도 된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웃을 수 있다.
아멘.
성도들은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우리는 더 웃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윤기가 얼굴에 웃음기 윤기가 흘러야 돼.
아멘.
안 믿는 사람들은 뭐 그렇다 치면 믿는 사람이 막 웃는 얼굴로 사람들에게 다가가야 되잖아요.
아멘.
누가 다가오기가 그냥 겁나면은 그거 어떻게 누가, 누가 날 다가오기가 겁나가지고 자꾸 이렇게 회피하면 어떡해. 하나님을 우리 정말 사람들이 만나는 것처럼 우리가 정말로 환한 웃는 모습으로 우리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 복음을 전하시고 또 오늘 말씀처럼 이 모든 삶에 우리 범사에 좋은 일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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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